안녕하십니까. 이분은 예, 안양에 사시고 예, 어, 키는 백칠십오에 몸무게 칠십일 킬로그램, 어, 적당한 비율입니다. 어, 비율은 참 좋으시고 예, 어, 몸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퇴근하시고 나면 헬스장에 다니신답니다. 음, 어, 이분은 또 사연이 어떤가 또 한번 들어봅시다. 그리고 진실하신 분 연락 많이 주세요. 여보세요?
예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은 사시는 곳이 어디예요?
네. 아, 경기도 안양이에요.
예, 경기도 안양.
예.
예, 어제는 형님이 전화오고 오늘은 동생이 전화오고 이래.
<laughs> 그러면 한번 만나야 되겠네.
<laughs> 그지?
예.
<laughs> 예.
소주 한잔 해야 되겠네, 그 양반하고.
<laughs> 예, 선생님, 음, 몇 년생이세요?
예. 아, 육십사 년 삼월 삼십.
아, 예, 육십사 년생이면은 육십일.
예, 예.
예, 만으로 육십, 그냥 육십일라 하죠, 뭐, 그지?
예.
음, 음, 육십일. 키는 얼마예요?
저는 백칠십오에 뭐, 백칠십오요.
백칠십오에 칠십, 몸무게는 칠십일 킬로그램.
예, 예.
음, 예, 칠십일 킬로그램.
칠십, 칠십일. 예.
어, 운, 좋아하시는 운동은 뭐예요?
어, 헬스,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있어요.
예.
한 두어 시간.
어, 아, 퇴근하고요?
예, 예. 퇴근하고 바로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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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습관 좋은 습관이네.
거기를 안 가면은 술 먹게 돼서 그냥 바로 가요, 그냥.
음, 음. 예, 선생님, 음, 아, 술을 좋아하세요?
술은 지금은 잘 안 먹는데 자리 돼서 이제 먹게 되면 그냥 한 소주, 예, 한 잔씩 마셔요, 그냥.
음, 어, 한 잔씩 마시고, 음, 음. 담, 음, 담배는요?
기본으로. 담배는 안 태웁니다, 지금.
음, 안 태우세요?
예.
선생님 혈액형은 뭐예요?
B형이요.
B형이? B형 남자시네.
예. 예.
<laughs> B형 남자 원래 자기 관리 잘합니다.
예, 예.
<laughs> 어, 선생님 이혼이세요? 사별이세요?
예, 이혼했어요.
이혼했어요? 이혼 몇 년예?
예, 예. 지금 한 십육 년 된 것 같아요.
십육 년예.
예.
음, 음. 자녀는요?
자녀는 아들 둘.
아들 둘. 아들 둘.
예, 예.
선생님이 키우셨어요?
이제 그렇죠.
음, 이제 아, 출가하셨어요?
어, 출간했는데 따로 같이
응. 출가, 어, 출가는 안 했는데 따로 산다.
출간은 안 했는데 그 따로 살아요.
독립, 어, 독립했다.
예, 예, 예. 독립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 자녀분들은 둘이 같이 살아요? 따로따로 살아요?
아, 따로따로 살아요.
음, 따로따로. 이제 직업이 직장이 다르다 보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는 이때까지 지금까지 뭘 하고 애들 공부시키고 사셨어요?
예. 음.
아 제가 삼 지금은 다닌 회사가 의류 무역회사 다녔는데 한 십오 년 다녔어요 거기.
음. 예. 아 원래 의류 무역회사.
예. 그전에 의류를 내가 했었었거든요.
예. 아 아 예예.
그래 가지고 인제 그거 접고 의류 회사를 다녔는데 십오 년 다니다가 인제 좀 휴식을 하면서 한 삼 년 휴식했어요.
예. 예. 음. 예예.
그래 가지고 지- 좀 내가 영업을 하나 했어요. 내 내 거 자영업을 삼 년 정도.
예. 어 자영업을. 예예.
그러다가 인제 그거 치우고 친구가 인제 건설회사 있는데 좀 같이 좀 하자고 해 가지고 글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건설회사에.
예.
건설회사에 그냥 막노동 하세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거기 그냥 사무 사무 예예.
사무직에. 어 사무직에서 뭘 하세요? 뭐 일을 시키는 걸 하세요?
제가 그게 아니고 인제 그 이제 건물을 지으려면은 땅도 보러 다니고 그래야 되거든요.
음. 음. 예. 예예예.
그런 것도 같이 다니고 친구랑.
음 예.
인제 뭐
뭐 컨설팅 비슷한 거 그런 거예요?
음. 아 직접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어 어.
땅 구입해서 건물 올리고 그러- 그래 가지고
어. 아 아아아아아. 아 그런 거 하세요? 어.
예.
그러면 선생님 한 달 수입은 얼마 정도 되세요?
수입은 한 사백 쪼끔 더 주더라고요.
어 사백. 어.
예.
그러면 뭐 생활은 되잖아요.
그렇죠. 생활은 되죠.
어 어 어. 어 근데 선생님, 선생님 저 지금 살고 계시는 데는 어떤 주거 형태예요?
네. 예. 아파트요.
음 아파트.
예예.
아파트 서른네 평.
예. 아파트 서른네 평 살고 있어요.
예. 예. 안양에서.
예.
선생님 소유예요?
예예. 그렇습니다.
음 음. 그 안양에는 아파트 서른네 평이면 얼마 정도 해요? 뭐 뭐 약간 위치마다 틀리지만은.
지금 뭐 저 다 틀린데 인제 안양에서 안양 쪽은 좀 좀 이제 번화가 쪽은 좀 팔억, 구억, 십억 그래요.
예예. 그쵸?
예. 거기는.
음음음음음. 뭐 그 정도? 음.
저- 저희 거는 우리는 한 팔억 정도?
음. 음음.
그 정도 갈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아직까지 젊어서 연금 같은 건 안 나오죠?
예. 예. 아 연금 미리 회사 다니면서 그거 다 받아 먹었고요.
예.
미리 다 받고 뭐 국민연금만 좀 받을 게 있어요.
예.
나중에 받게 되면 한 백삼십, 백오십 사이 나오지 않을까 시- 생각하고 있어요.
아 아 아. 그러면 선생님도 스타일이 일을 안 하면 못 사는 스타일?
네. 아 나는 일해야 돼.
응.
일 안 하면은 막 잡생각이 나고 이상한 생각 들어 가지고 일을 안 하면 안 돼요.
응. 음 음. 예 맞아. 맞아.
그 건강하면 건강할 때까지 계속 일할 일은 할 거예요 제가.
일을 어 선생님 건강하시잖아 운동을 많이 하셔 가 응 몸도 좋대.
예. 몸은 건강해요. 그냥 지- 예예.
키도 뭐 키도 적당하고 몸무게도 적당하고.
음 몸 관리는 내가 잘하고 있어 가지고 몸은 건강해요 지금 제가.
음. 예예예. 그러면 이제 열심히 노력하면 그죠? 어떻게든 살아나간다 그지?
예. 예.
기본은 돼가 있으니까.
그렇죠. 예예.
예. 근데 혹시나 인제 자제분들 결혼시킬 때 아들들이니까 한 밑천씩 떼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미리 다 좀씩 띄워 줬어요.
아, 미리 다 찢어 띄워줬어요?
지 지 지들 아니 알아서 하- 가기로 했어요 다 얘기가.
아 아 아 아 아. 애들도 뭐 자립심 독립심이 강하겠지 뭐.
그럼요.
그지?
예예.
어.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선생님이 원하시는 여성상은 어떤 분이에요?
예. <laughs> 그냥 소박하고 소박하고 예 소박하고 인제 순수한 분 만나고 싶어요.
음 소박하고. 음. 음. 어 순수.
거짓말 진짜 안 하고.
응 거짓말 진짜 안 해야 돼.
난 예 예예.
그지? 응.
진지하게 좀 만나고 싶어요 진짜로.
음음음음. 자기 관리 좀 잘하고.
그렇죠. 관리 잘하- 잘하시는 분.
음 음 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절대 언급하지 마라.
예. 그런 맞- 맞는 말씀입니다 진짜로.
<laughs> 예. 진짜 진실한 사람만 다가온나.
예 아 돈 돈 뭐 진짜 자꾸 돈 막 생각하고 오시는 분은 진짜 만나고 싶지 않아요 그냥.
<laughs> 응. 예 맞아요. 그지? 밥 한 그릇이라도 아깝지 뭐.
예 서로 그냥 진- 예 진지하게 만나서 사귈 수 있는 분 만나고 싶-
음. 예. 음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예.
인자 어딘가에 인자 선생님한테 관심이 있어서 어 "소개 좀 시켜 주세요." 하실 분이 있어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예예.
근데 제 생각에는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은데 그분한테 미리 선생님이 이렇게 한 말씀 해 보세요, 그 사람이 와 닿도록.
음. 예. 아 그래요?
음.
<laughs> 예예.
인사부터 하고.
안녕하세요.
음.
어디 좋은 분 파트너 되실 분 있으시면은 진지하게 순수하게 지내실 분 만나고 싶습니다.
음. 음음. 음. 음음. 빨리 오세요.
전화 많이 주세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전화 감사하고 예.
예예. 예.
예 건강 관리 잘하시고 예.
예.
예 좋은 여자분 만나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예.